여러분 큰일 났습니다. 디톡스가 끝난 거지 다이어트가 끝난 건 아닌데 전날 많이 먹었더니 체중이 일 점 이 킬로그램 증가했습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다시 잘하면 되죠. 다이어트 기간 동안 분명히 이렇게 무너지는 순간들이 있는데요. 다시 잘하면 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다이어트 하다가 폭식한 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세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 다음날 아침 점심은 최대한 가볍게 드셔야 합니다. 이날 전 노량진에서 포케로 유명한 파머스 포케에서 포케로 건강하게 식사해줬습니다. 소스까지 안 드시는 분들이 있던데 어차피 절반식이라 큰 데미지 없으니까 소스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척척박사한의원 린다이어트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추구합니다. 두 번째로는 최대한 전날 칼로리를 빼내기 위해서 운동도 해줬습니다. 이날은 유산소인 줄넘기 열심히 했네요. 마지막으로 다이어트 기간에 간식을 못 참겠다 싶으면 식물 단백 크리스피롤도 괜찮습니다. 안 먹으면 더 좋겠지만 정 못 참겠다 싶으면 당 함유 낮고 고단백이라 대체품으로 적절합니다. 튀기지 않고 구워서 담백한 맛이 나고 얼려 먹으면 더 맛있어요. 과연 이렇게 노력했을 때 다음날 체중은 어떻게 변할까요?